사랑하는 보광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큰 은총을 입은 자답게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히 일어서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고난주간 세 번째 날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사사기 2장 1절로부터 5절까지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무엇이 내 삶의 가시인가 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걸려 넘어지는 올무나 가시는 그 사람의 생활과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것들이 아닙니다. 도리어 그 사람의 생활과 밀착되어 있고 또 그 사람이 가장 사랑하는 그 무엇 때문에 올무에 걸리거나 가시에 찔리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이스라엘 백성의 옆구리를 찌르는 가시와 넘어지게 하는 올무가 있다고 3절 하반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자세히 이해하려면 여호수아서의 맨 마지막 장인 여호수아 24장과 계속 이어지는 사사기 1장 그리고 2장을 연결해서 살펴보아야 합니다. 여호수아 24장은 여호수아의 마지막 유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라고 선포하였습니다. 이에 이스라엘 백성의 대답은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시니이다 라고 응답하였습니다. 이에 여호수아의 반응은 잘 생각했다, 하나님이 축복하실 것이다가 아닙니다. 도리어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요 질투하는 하나님이시니 너희 허물과 죄를 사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하였습니다. 질투하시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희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능히 잘 섬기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리를 높이며 다시 맹세합니다. 아니니이다. 우리가 정녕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라고 크게 답변하였습니다. 이때 여호수아는 그러면 좋다. 여기다 증거가 될 만한 것을 세우자고 제안을 하여서 큰 돌을 취하여 상수리 나무 아래에 놓고 이 돌이 여호와의 말씀과 또 너희가 이방신을 제하고 하나님만 잘 섬기겠다고 하는 말을 들었으니 이들이 증거가 되리라. 이 돌이 증거가 되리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사사기 1장에 넘어와서 보면 여호수아가 죽은 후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묻자와 가로되 우리 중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사람과 이 싸우리이까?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붙였노라. 여호수아가 죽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걱정 말라, 올라가라, 네 대적을 네 손에 다 붙였노라, 승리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시겠다라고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유다 지파가 먼저 올라갔습니다. 사사기 1장 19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하신 고로 그가 산지 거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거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다 하였습니다. 또 21절에 보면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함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지 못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높은 산성으로 철의 요새입니다. 이 성은 여부스 사람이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능히 이스라엘의 베냐민 자손이 빼앗지 못했습니다. 27절에는 므낫세도 30절에서는 스불론이 그 땅의 거민들을 능히 쫓아내지 못하였다고 온통 사사기 1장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철병거가 있고 그 성이 요새이기 때문에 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이미 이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에게 붙였다라고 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완전히 몰아내지 못하고 함께 거주하는 것으로 만족해야 하였습니다. 그리고 사사기 2장 오늘 본문으로 넘어옵니다. 오늘 본문은 사사기 1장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태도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입니다. 1절 이하를 보면 여호수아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에 이르러 가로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고 인도하여 너희 열조에게 맹세한 땅으로 이끌어 왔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에게 세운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 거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며 그들의 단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였도다. 그리함은 어찌미뇨? 즉 첫째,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이 가나안 땅까지 인도해 오지 않았느냐?
너희는 칼 하나 창 한 자루 휘두르지도 않고 내가 애굽의 바로를 쳐서 너희를 구출했고 그리고 홍해 바다를 건널 때 너희들이 한 일이 무엇이냐? 내가 품에 안아 독수리와 같이 그 날개에 업어 신속하게 건너게 하였고 광야 40년 동안 씨를 뿌리거나 가축을 기른 적도 없어도 배가 부르도록 먹였고 그리고 발이 부르트거나 옷이 헤어지지 않도록 너희를 인도하여 왔다. 그리고 두 번째, 또 그뿐인가? 내가 너희와 세운 언약을 모두 지켰거늘 왜 오늘 내 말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이 가나안 땅 거민을 모두 몰아내라고 하였는데 그리고 그 우상의 단을 모두 헐라고 하였는데 어찌 순종하지 않는 것이냐? 오늘 이 여호와의 사자의 책망을 자세히 들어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쫓아낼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쫓아내기 싫어서 쫓아낼 마음이 없어서 남겨둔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 가나안 사람의 철병거와 튼튼한 요새가 좋아 보였습니다. 부럽게 보여졌습니다. 그들의 바알신과 아세라 신상이 너무 멋지게 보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보다 세상적인 방법으로 사는 것이 더 좋아 보였기 때문이죠. 조금 남겨둔 것은 쫓아낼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것들을 소유하고 싶은 욕망 때문에, 욕심 때문에 남겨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조금 남겨둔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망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전 역사의 대부분을 남의 나라의 종노릇을 하게 됩니다. 이제 3절을 주의 깊게 보십시오. 얼마나 무서운 예언입니까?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너희 이스라엘 백성들이 쫓아내지 아니한 그들을 나도 쫓아내지 아니할 것이다. 그러나 이제 조금 남겨둔 그것들이 너희 옆구리를 찌르는 가시가, 계속해서 너희의 옆구리를 찌르는 가시가 될 것이다. 또 그들의 신들은 너희를 넘어지게 하는 올무가 되게 할 것이다. 너희가 부러워하는 마음으로 바라본 바알과 아세라 그 금신상이 너희의 올무가 되게 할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 조금 남겨둔 것 때문에 포기하지 못한 그것 때문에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그것을 더 사랑하는 그 이스라엘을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유언을 하면서 여호수아 24장 19절에서 너희가 능히 여호와를 섬기지 못할 것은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너희 허물과 죄를 사하지 아니할 것이라. 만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 신들을 섬기면 너희에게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돌이켜 너희에게 화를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 하였습니다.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하나님을 전심으로 섬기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섬기며 그에게 조금 남겨두면 가차없이 돌이켜 화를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보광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조금 남겨두고 여러분들이 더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보다 더 귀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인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올무가 되시고 복을 주셨다가도 돌이켜 화를 내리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금 당장에는 철병거 같고 요새같이 보이지만 그것의 정체는 여러분의 옆구리를 찌르는 아픈 가시입니다. 걸려 넘어지게 하는 올무인 것입니다. 오늘날 온 세계는 이 가시에 찔리고 오늘 이 올무에 걸려 있지 않습니까? 오늘 이 사순절, 특별히 고난주간 셋째 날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이것을 뽑아 주시옵소서, 이 올무를 걷어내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우리 보광중앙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 주님, 오늘 우리 안에 있는 이 욕심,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 이것이 내게 철병거처럼 보이고 요새처럼 보이고 인생의 복인 줄 알았는데 오 이제 이것들이 우리의 옆구리를 찌르는 가시가 되었고 우리들이 걸어가는 길에 올무가 되었음을 깨닫게 하여 주셨사오니 주여, 우리의 힘으로는 이길 수 없사오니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가시들을 뽑아주시고 올무를 제거하여 주시옵시고 이제 우리 주님에게 순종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이 질투하시면서까지 사랑하시는 그 사랑의 손 안에서 다 치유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